월세 살던 친구가 집이 생겼대요. 참 기묘하죠? 전세 살던 친구가 월세를 받고 있대요. 참 기묘하죠? 집이 있던 친구는 빌딩이 생겼대요. 참 기묘하죠? 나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일하는데 마이너스 이자만 내고 있죠. 정말 기묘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물어봤어요. 비법이 뭐냐고. 그랬더니 그들은 모두 같은 대답을 했죠. 지티 아니면 피티. 이게 뭐죠? 기묘한 대답이었죠. 아무튼 당장 해야겠어요.
현장 지티는 그룹이 모여 도기안 협회장에게 직접 지도받는 프로그램이고 일 대일 피티는 도기안 협회장의 십육 년 노하우를 일 대일로 밀착 전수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교육 상담 전화 공이 팔팔팔 오칠공사.
그러니까 특별승계인이 그 관리규약을 명시적으로나 묵시적으로 승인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원래 자치규약이라는 건, 관리규약이라는 것은.
음,
음.
그 아까도 위에 적혀 있잖아요. 관리규약에, 어, 그 적혀 있죠. 관리규약이, 어, 구분 소유자라는 거는 그냥 입주자죠.
네,
네, 입주한 사람.
입주한 그 어떤 그 건물 소유자
음.
음,
이외의 자의 권리를 해치지 못한다라고 돼 있다. 그러니까 관리 규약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입주자들 간의 규칙인 거지.
음,
그러니까 자기들의 규칙이기 때문에 집합건물법 이십팔 조의 삼 항에 보면 자기들 빼고 남한테 권리를 해치지 못한다라고 적혀 있는 거야.
음,
구분 소유자 이외의 자를 권리를 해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 구분 소유자 이외의 자의 특별승계인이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남, 남한, 남이잖아. 어찌됐든. 구분 소유자가 되기 전에 있는 남이잖아.
그렇죠.
그 사람의 어떤 권리를 해치지 못한다라는 고 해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관리 규약은 새로운 특별승계인이 명시적으로나 묵시적으로 승인을 하면 그 규약을 받아서 하고,
받아 음, 드리는 거고.
명시적이나 묵시적으로 승인하지 않는 이상은 효력이 없다 라고 하는 게 대부분의 입장인 거죠.
음.
그러면은 우리가 낙찰받은 사람이 언제나 승인한 적 없는데요 라고 인식이 되어지지만, 그런 경우는 이제 묵시적으로 승인한 게 아니냐, 이거를 낙찰받았을 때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파트 관리사무소 입장에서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말씀이죠.
그렇지. 사서 들어왔잖아. 너 그러니까 이 규약이 우리들 질서 있는 거 알고 들어온 거
음,
음,
아니야.
음,
음, 우리 규약을 지켜, 뭐 이런 식이죠.
예를 들면 우리, 우리 동아리가 해병대 동아리야.
음,
음,
그럼 해병대 동아리에 들어와 놓고서는 해병대에서 훈련 안 하겠다는 얘기야?
음, 우리 규칙을 따라야지, 뭐 이런
음,
우리 규칙 뭐 이런 정도로 묵시적으로 너는 알고 왔잖아.
거.
음.
어, 이런 생각으로 해석을 한다.
라는 일방적인 주장이지.
그러니까 법, 법 입장에서는 어, 자치규약이라고 정해, 관리규약이라고 정하는 거는 제삼자한테 이 규약을 강요할 수 없잖아.
음,
야, 이거 지켜라고 할 수가 없다고.
그쵸.
그러니까 들어온 놈이 명시적이든 나 그거 지킬게요 하든가, 묵시적으로 어, 내가 그 소유자의 구성원이 되겠다고 왔을 때는 너 알고 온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인식한다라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법하고 조금 이게 해석이 그런 거죠.
음,
그래서 그 뒤에 밑에 굵게 해놓은 거가 있죠.
음.
승계인도 입주자로서 관리규약에 따른 관리비를 납부해야 한다는 의미일 뿐, 승계인도 관리비를 납부해야 된다는 의미라는 거죠. 그 규정으로 인하여 승계인이 전 입주자의 체납 비용까지 승계하게 되는 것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
없다.
이게 원래 대법원의 입장이야.
예.
음, 네.
다만, 다만 있네, 다만.
다만
다만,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은 원래는 물어줄 필요가 없다라는 게 대법원의 입장인 거예요. 왜 남의 걸 물어주냐.
기본 기본 전제는
음,
어.
그런데, 음,
그래서 다만 집합건물의 공용은 전체 공유자의 이익을 이익에 공여하는 거다.
음,
공동으로 유지관리해야 되고 그에 대한 적정한 유지관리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소요되는 경비가 있고 그 경비에 대한 공유자 간의 채권은 특히 보장할 필요가 있다.
음, 경,
특히 보장할 필요가 있대.
음,
그래서 공유자의 특별 승계인에게, 즉 낙찰자죠.
음,
승계 의사의 유무와 관계없이 청구하도록 되어 있다.
음.
의무와 의사와 관계없이. 그게 몇 조죠? 십팔 조.
집합건물법 십팔 조,
아까 십팔 조의 특별 규정이 있지만 아까 말했던 어, 것은 집합건물법 이십팔 조 삼 항이었죠.
이십팔 조. 음,
이십팔 조 삼 항에서는 어, 집합건물은 구분 소유자 이외의 자의 권리를 해치지 못한다. 관리규약은.
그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리비가 체납된 것을 새로운 소유자한테 강요할 수 없다 라고 해석을 했는데 십팔 조에 있는 것처럼 특별하게 어떤 부분이 공용 부분은
음, 규정, 공용 부분.
부분이
전체 이익을 도모하는 거 아니냐.
그렇죠.
뭐 누구 한 사람의 이득이 아니고 새로 들어온 특별 승계인 너도 좋지 않냐 이거.
음,
이 집을 고치고 유지해왔고 그러니까 너도 이게 탐나서 온 거 아니냐.
청소하고, 음. 그 건물이 더러웠어.
그렇지. 그럼 안 할 거 아니냐.
그럼 누가 들어오고 싶으면 안 하고 싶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데 우리가 애를 썼던 거를 알고 너도 왔고 너의 건물도 보호한 거 아니야. 그죠? 그 아파트 천삼 호여도 그 앞에 조경, 그 진입로 그런 것도 있고 뭐 엘리베이터의 안전성도 계속 해왔고 이런 부분은 네가 좀 물어라.
음, 지금 뭐, 뭐 계단, 엘리베이터, 음, 음,
이게 있죠. 특별 승계인에게 승계 의사의 유무에 관계없이 청구할 수 있도록 십팔 조에 이렇게 규정을 두고 있네.
음.
사실 근데 공영도 살짝 억울한 부분이 있지 않아요?
억울하지.
네.
나는 점프해서 가는데요. <laughs>
<laughs> 저는 헬기에서 내려서
어, 저 전에 쓴 적도 없고,
알겠어. 어, 어.
음, 저는 계단도 안
엘리베이터 사용한 적도 없고,
그렇지.
올라가는데요.
그 전에 소유자도 아니었고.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의 반강제적인 말 그대로 집합 건물이란 거를 어, 만든 것 같아.
음,
내가 보니까 이거는 우리 그 뉴욕에 보면 할렘가에 보면은 건물들이 고층에 비어 있잖아.
음.
그게 관리비를 못 걷어서 그런 거야. <laughs> 그 관리비를 못 걷어서 그런 거야.
어? 우리나라 같은 관리비를 공용으로 책임져 버리는 어떤 공동체 관련 법률이 있으면 이게 좀 나을지도 몰라.
음, 음.
어제도 그 저희 피티 한 분이 연락 와가지고 그 낙찰을 받았는데 이제 관리비 안 내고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관리 그
어, 어,
그전 소유자가.
인, 네, 그 쪽- 속에서 좀 연락이 왔나 봐요.
음,
음,
이제 낙찰은 받고 소유권 이전은 됐는데 임차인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음. 임차인이,
네, 그래서 이제 관리비에 대한 내용 때문에 좀 골치 아파가지고 전화가 왔었더라고요.
음, 어,
그런 경우도 보면은 살, 살짝 이렇게 관리비 자체가 음, 공용, 아무리 공용이라고 할지라도 왜 우리가 그 낙찰을 받았을 때 그것까지 부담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억울하죠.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대법원에서 사실은 이거를 해석을 이렇게 한 거거든. 십팔 조에 있는 게, 어, 집합건물 십팔 조에 한번 봅시다. 뭐라고 써졌는지. 해석을 재판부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한번 해석을 보면 되죠.
음, 밑에 있지 않아요?
이렇게 찾을 때는 소리가 없으면 뭐하니까,
제십팔 조의 해석에 관하여 제십팔 조가
음.
어.
어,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하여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은 그 특별 채, 어, 특별 승계인에 대해서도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는 하나,
아니, 그건 해석이잖아. 십팔 조만 보자고.
아, 해석 자체, 십팔 조 자체만.
십팔 조를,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하여 다른 공유자에 대하여 가지는
네.
그게 그거예요.
채권은
지금, 지금 제가 얘기한 거.
음.
그 특별승계인에 대하여도 행사할 수 있다.
예, 행사할 수 있다.
어허.
예, 요게 규정, 규정이죠.
십팔 조가 공용 부분에 관해서 발생한 채권의 효력이네요.
채권의 효력.
그러니까 공유자라는 건 아파트가 천 세대가 살면 천 세대가 다 공유자라고 인식을 하는 거고,
그렇죠.
음,
그래서 공용에 대해서 다른 공유자에 대해 가-, 가지는 채권이 있을 수 있다.
음,
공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구백구십구 세대가 연체한 한 놈한테 채권이 있을 수 있죠. 자기들이 공동으로 부담한 거. 일종의 우리 그 지사하고 똑같은 거네.
음,
지사가 예를 들면은 그 공동으로 광고비를 집행을 한다.
음,
그러면은 한 사람이 안 냈어. 그러면 아홉 명이서 그 공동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걸 낸 거 아니냐고.
음,
그러면 그 한 사람이 안 낸 사람에 대해서 지금 아홉 명이 채권을 갖고 있는 거지. 그잖아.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서, 어, 특별승계인도 행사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내야 된다. 이것도 말이 봐봐. 이거를 사실은 이제 대법원에서는, 어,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에 대한 채권이라고 인식을 했고, 그러니까 관리비 채권에 대해서 소송이 붙으니까 십팔 조를 운-, 준용을 해서, 어, 팔아 공용 부분에 관하여, 자, 공용 관리비는, 어, 요거 채권이 있는데 낙찰자도 부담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음, 음,
응?
해석을 한 거야. 근데 나는 이거는 좀 오, 잘못됐다고 생각이 되네.
음,
어? 집합 건물에 대해서 공용이라고 표현하나? 잠깐. 일 조에 보면 건물은 일동의 건물 중 구조상 구분된 여러 개의 부분이 독립한 건물로 사용될 수 있을 때는 각 부분은 소유권의 목적이 된다. 이렇게 돼 있고, 어, 공용 부분은 전유 부분 외의 건물이고 전유 부분에 속하지 아니한 건물의 부속물을 공용 부분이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음,
구분 소유자 전유 부분에 관한 얘기 했고요. 공용 부분은 삼 조에 여러 개의 전유 부분으로 통하는 복도, 계단, 그 밖의 구조상 구분 소유자의 전원 또는 일부의 공용에 제공되는 건물 부분은 구분 소유권의 목적으로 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네요.
아, 그러니까 전부 아니, 전부나 혹은 일부가 쓰더라도 그게 공용에 제공되는 부분은 이용되는 공용으로 본다.
음. 그러니까 공용이란 건 전유 부분으로 통하는, 그러니까 백일 호하고 이백일 호까지 올라가는 복도가 있고 복-, 계단이 있고, 그리고 전체가 사용되는 거, 즉
이백일 호 계단.
음,
개인의 구분 소유권을 목적으로 할 수 없는,
음.
음,
예를 들면 복도 일 층 복도 내 거다라고 할 수가 없잖아.
음.
누구나 다 타고 올라가는 거.
같이 사용하는
그런데 자 보세요.
음.
자 보세요.
음,
지금 이거는 해석이 잘못됐을 수 있어.
음,
구분 소유권이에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집합 건물이라는 거는 개별 개별이 구분 소유권이란 말이에요.
음.
개별 개별이 별도야.
음,
그래서 어, 이 집합건물법 이 조에도 보면은 구분 소유자라는 구분 소유권을 가지는 자.
음.
그러니까 구분 소유자라는 건 별도의 소유자란 말이야.
음.
근데 우리가 민법상 가지고 있는 그 공유자라는 거가 있단 말이에요. 어?
공유자.
공유자.
음, 공유자.
음.
공유자라는 것은 보면 소유권이 하나야. 어?
네.
자, 봐요. 십 조에도 봐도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한다라고 표현을 함으로써 구분 소유자라는 별도의 다른 호수의 소유자를 언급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다, 다른 소유자들이 있다.
음,
전제로 했어. 그죠?
음.
그래 놓고는 봐, 이거 봐. 그 지금 잘못 해석했네, 이 새끼들. 그래놓고 십이 조에 보면 공유자의 지분권이라고 하는데 공유자라는 것은 소유권, 아파트는 한 채인데 거기에 반틈을 갖고 있는 게 공유 지분이라는 거잖아.
그렇죠. 공유 지분이라고 표현.
그러니까 한 사람이 독립된 소유자가 아니여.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각 이제 구분 소유 구분 건물 중에
구분 소유자는 천일 호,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이런 게 구분 소유자고 이런 게 모여 있어야 집합 건물인데 어, 여기에서 말하는 공유자라고 언급된 십이 조는 뭐냐면 지분을 가진 사람이야.
음.
천일 호의 지분이 있는 소유.
천일 호에 있는 지분 소유자를
지분 소유자.
음.
공유자라고 표현해.
음,
그죠.
자, 그래 놓고 십팔 조에 가면 보여. 십팔 조에 보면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하여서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 이거는 뭐냐면
아,
음,
다른 호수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아까
음.
한 호수의 소유자가 반반씩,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이 씨랑 서진 씨랑 아파트를 한 채 샀어.
천일 호에 관리비 반반.
음.
어.
근데 들어가는 돈이
둘이 반반씩 냈어.
반반씩.
제이 씨가 반반씩 내야 되는데 제이 씨, 서진이가 공용관리비랑 뭘 안 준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제이 씨가 먼저 낸 거지.
음,
네, 네.
그러면은 제이 씨가 서진이한테 받을 돈이 있을 거 아니겠어.
음,
그죠.
그거를 서진이한테 사서 들어온 놈한테 야, 나 원래 받을 때 이 호수 유지하는데 나 돈 들었어, 내놔.
음.
이거야.
음,
음.
해석이 구분 소유자라고 안 돼 있잖아.
이 해석은, 이 해석은 지금 그거네.
음, 그거네.
십팔 조는.
근데 그 십팔 조를 갖다가 대법원에서 끌어다가 그냥 야, 씨, 애매모호하니까 공용에다 갖다 억지 해석을
쎄 넣었구만.
에, 갖다
그거야.
아, 십팔 조의 공유자는 지금 그 구분
붙였네.
그 공유자는 구분 소유자가 아니지.
소유자가 아닌데.
아니구나.
피티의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완전 마스터 해버린 거지, 한 방에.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피티는 인생 역전이다.
음, 음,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도구입니다.
음,
어, 명품 코스 요리가 어떨까 싶습니다. 경매 실무의 과정, 과정의 어떤 맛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명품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음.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어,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
쓸어버려.
<laughs>